봐야 됩니다. 그죠? 자, 1979년 10월 26일 우리 궁정동에서 이제 술을 한 잔 드시고 계시던 우리 박정희 각하께서 자신의 오른팔이었던 중앙정보부장 김재규로부터 탕탕탕 총을 맞죠. 그죠? 이 사람이 김재규라는 사람이죠. 그죠?
네.
우리 이 사건을 12.6 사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네.
박정희 대통령이 총을 맞아서 죽은 거죠. 그죠?
네.
피살당한 거잖아. 그지? 자, 그 오랫동안 대통령직을 해오던 박정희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당연히 뭐가 선포됐을까요?
비상계엄령.
당연히 비상계엄령이 선포되었겠죠. 그죠? 야, 빨간색 펜 좀. 야, 빨간 펜 좀 줄래? 궁금해 허니.
아시네?
근데 안 넘어가야지. 알아야지 이런 거 아시는.
자, 비상계엄령이 선포됩니다. 그지? 야, 우리는 알아야 돼. 비상계엄령이 실제로 과연 적절할 때 선포되었는가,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렇지 않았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비상계엄령이라는 걸 또 누군가가 선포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도망가야겠어요.
그냥
이민가요, 이민.
들고 일어나야지.
비판을 해야죠, 이제.
학교 왜 나옵니까, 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비상계엄 철폐하라 이야기하죠. 비상계엄이 떨어지면 가장 먼저 학교 주변에 군대가 몰립니다. 근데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아요. 학생들 별 생각 없잖아. 옛날에는 학교부터 막습니다. 학교부터. 학교부터. 왜냐하면 어른들은 잘 안 나서 가족이 있어가지고. 자, 아무튼 10월 26일 날 비상계엄령이 선포되고요. 그죠?
네.
맞아요?
네.
비상계엄령이 선포되고, 자, 박정희가 죽었습니다. 맞지? 서둘러서 대통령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겠죠.
네.
자, 우리 10번째 대통령으로 누가 뽑힙니까?
최규하.
최규하가 뽑히죠. 우리 어디에서 뽑혔어요?
또
국회 통일 주체.
그렇죠. 우리 여전히 아직 유신헌법이 남아있죠?
네.
그죠? 아직 유신헌법 개헌하지 않았잖아. 그래서 어디에서?
통일 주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10번째 대통령이었던 누가 선출됩니까?
최규하.
최규하가 선출됩니다.
빨리 적어라.
자, 최규하 대통령이 선출됐어요. 자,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금 여전히 뭐가 선포된 상태예요?
얼마 전에 하나. 계엄령.
비상계엄이 선포된 상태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12월 12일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12 사태.
이 전두환을 비롯한 우리가 이 사람들을 신군부 세력이라고 이야기하거든.
신군부.
새로운 군부, 우리 기존의 군부는 박정희라고 한다면 새로운 군부들, 새로운 군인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우리 이 전두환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서 우리 그런 거 군인은 그런 거 만들면 안 되는데 군대 내에서 사조직이 있었습니다. 사조직.
사조직.
군대 내에서. 그러니까 군대 내에서 따로 조직이 있었다고. 우리 그 조직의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하나회라고 이야기하거든. 하나회. 전두환을 중심으로 해서 군대 내에서 사조직이 만들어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군대는 사실 국가를 위해 충성하는 집단이잖아. 그런데 그 외에 누구를 위해 충성하는 하나의 집단이 만들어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지금은 군대 내에 사조직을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만듭니다. 절대로. 자, 사조직, 하나회를 중심으로 한 신군부 세력들이 무슨 사태를 일으킵니까? 12.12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죠? 자, 탱크를 끌고 서울로 올라가가지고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이 누구를 체포합니까? 당시 계엄령을 선포하고 있었던 계엄사령관을 체포합니다. 이 계엄사령관 이름이 뭐였냐면 정승화라는 사람이었어요. 뭐 이런 이름까지 알아야겠나 싶지만. 자, 당시 계엄사령관이었던 정승화를 체포하고요. 12.12 쿠데타가 성공합니다. 누가 정권을 잡은 겁니까? 전두환이 다시 정권을 잡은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우리 이 시기에는 있잖아. 우리 오랜 기간 동안 박정희로부터 독재 속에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이 독재를 이제 끝나고 드디어 우리한테도 뭐가 오는가? 민주주의가 오는가라고 하고 있었거든. 그런데 무슨 소식을 또 들었어요? 12.12 쿠데타 이야기를 들었잖아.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설마 전두환이 또 이어받겠어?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민주화를 염원하는 그러한 집회를 했던 겁니다. 우리도 이제 민주를 원한다. 그러한 이야기를 했던 거죠. 우리 이 기간 동안 자, 4.19 혁명 이후 최다 인파가 10만 명이 모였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 이 시기를 무슨 봄? 서울의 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서울의 자, 그래서 1979년 10월 11.6 사태 이후 1980년 5월 17일 비상계엄이 전국으로 확대 조치 전까지의 정치적 과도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오케이? 10월 26일부터 5월 17일까지를 무슨 봄?
서울의 봄.
서울의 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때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요구했다고요?
민주화. 나 뭐.
민주화를 요구했었습니다. 자, 이 시기에 다양한 활동들이 나타나는데 일단 기존 정권이 무너졌잖아. 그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정부를 만들 준비를 해야겠죠. 그런데 이제 군인들이 진절머리 나는 겁니다. 이제 군인이 아닌 정치인들이 새로운 정부를 수립하길 바랬어요. 그래서 먼저 누가 발빠르게 움직이냐면, 우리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우리 정치인들.
전두환.
그리고 DJ 기억나죠?
아, DJ.
또 누가 기억납니까?
김영삼.
영삼이 기억나죠? YS. 자, DJ와 영삼이가
DJ
새 정부 수립을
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민주적인 정부를 수립해야겠다. 그리고 이 시기에 박정희 시기 때 잡혀갔었던 우리 정치범들이 석방되고요. 정치범들이 석방되었고, 그 다음에 박정희한테 대항하다가 잡혀간 해직된 교수들이 있죠. 해직된 교수들이 다시 학교로 복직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우리 예전에 뭐 민청학련 사건도 있고 인혁당 사건도 있고 등등 많았잖아. 이때 학교에서 제적된 학교들이 있었어요. 제적 학생들도 학교로 다시 복교하는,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뭔가 정상적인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보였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 짧은 시간에 이해돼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요구합니다. 주로 어디에서 요구하냐면 이러한 서울의 봄이 가장 활발하게 열렸던 곳이 대학교 중심입니다. 주로 대학교 중심. 그래서 대학 중심으로 민주화 요구가 굉장히 많이 났었고요. 이 민주화 요구의 중요한 내용을 보면은 일단 아직까지 무슨 헌법이 유지 중이죠? 유신헌법 어떻게 하겠어요?
해지해야 돼요.
철폐해야겠죠, 맞죠?
네.
그래서 유신헌법을 철폐해라고 대학생들이 많이 요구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무슨 계엄령이 선포되어 있어요?
비상계엄.
이 비상계엄령을 해제해야 정상적인 환경으로 돌아가잖아. 그래서 뭐를 철폐해라? 비상계엄령을 해제해라.
비상계엄령을 해제해라. 또 그리고 지금 뭐가 발생되어 있는 상태예요?
뭐 있어요?
지금 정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 상태죠?
혼란스러워.
우리 중요한 사건 하나 꽂아야죠.
네.
12.12 사태가 발생돼서 신군부가 탱크랑 군대 이끌고 지금 서울 점령한 상태잖아. 맞죠?
네.
신군부들 어떻게 하길 원했을까요? 학생들이?
돌아가게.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라 이제. 그죠? 그래서 신군부는 퇴진해라, 이러한 이야기들이 막 나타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원래 이거 영상 보여줄라 했는데 서울의 봄 나중에 봅시다. 자, 그리고 각 대학마다, 우리 제주대도 마찬가지로 각 대학마다 대학생들이 뛰쳐나와서 이 세 가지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그래서 전두환 입장에서는 와, 이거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거든. 그래서 원래 서울에만 발표되어 있던 비상계엄을 어떻게 했을까요?
전국적으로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시킵니다. 그래서 5월 17일 날 비상계엄을 전국적으로 확대시킵니다. 자, 그러면 군인들이 어디를 통제할까요? 지금 이 요구가 가장 어디에서 많이 나오고 있다고요?
광주?
대학이죠, 대학. 대학 중심으로 이러한 요구들이 다 나온다고. 그냥 광주만 낸 게 아니라 대구, 서울, 부산, 제주 모든 학생들이 수업 안 하고 뛰어나와서 이 세 가지 구호를 외치고 있다고요. 근데 군인들이 어디를 전국 계엄령이 떨어지면서 모든 군인들이 어디를 둘러쌀까요? 각각 대학교, 거점 대학교들 둘러싸기 시작한다고요.
네.
그런데 그 첫 번째 유혈 사태의 시작이 어디였다고? 광주였다고요. 광주. 그래서 우리 5월 18일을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네.
자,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의 전개 과정을 보면은 먼저 5월 18일 날 전남대학교입니다. 맞죠? 전라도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교. 먼저 이 전남대에서 우리 계엄군과 충돌이 나타납니다. 우리 계엄군들이 대학생들을 막 진압하고 했던 거죠. 맞죠? 이 모습 보이죠? 그죠?
네.
대학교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외치고 있었던 대학생들을 두드려 팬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러고 나서 점점 점점 이러한 시위가 퍼지겠죠. 맞죠? 그런데 5월 19일 날 첫 번째 첫 번째 사망자가 나타나는데 이 첫 번째 사망자가 이분입니다. 뭐 김경철 씨라는데 이분 청각장애인입니다. 청각장애인인데 처음 희생자입니다. 이 사람이 과연 뭐 시위하다 죽었을까? 그건 모르겠어요.
지나가다가.
아무튼 간에 알겠죠?
나오라 했는데 안 들려가지고.
그런 것 같죠? 맞죠? 나오라 나오라 했는데 맞죠? 안 들리니까 군인들이 막 때려버린 거겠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사망자였던 김경철 씨가 등장하고요. 이 시민들이 더욱더 화났겠죠, 그죠?
네.
그래서 어디에서 이러한 시위가 나타나냐면 도청이죠, 도청. 전남 도청.
네.
도청에서의 또 유혈 사태의 충돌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군인들 물러가라, 계엄군 물러나라, 도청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군인들이 뭐 해버린 겁니까?
알고 있어요.
총 쏴버린 거죠, 그죠? 시민들을 향해서 총을 쏴버린 겁니다. 막 사람들 우리 영상 보면은 막 애국가 부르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그때 총을 쏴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쟤들 총 쏘니까.
맞아요.
걔들 총 쏘니까 어떻게 해요?
도망가요.
자기들도 총을 빼들어 가지고 뭘 구성한 겁니까?
군.
시민군을 구성한 거죠. 그죠?
네.
그죠? 그리고 얘들이 전남 도청을 점령해서 항쟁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얘들과 잘 이야기해서 끝냈으면 될 건데 계엄군이 결국에는 공수부대까지 활용해가지고, 그죠? 우리 특전사들까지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해버립니까? 무력적으로 시민군을 진압해버리죠. 맞죠? 그래서 시민군을 무력 진압했었던 사건이 우리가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케이, 됐어요?
네.
자, 문제는 이 광주 5.18 운동을 진압 후의 상황입니다. 진압 후의 상황. 자, 우리 광주 시민의 궐기문 있죠? 요 내용도 한번 잘 읽어보세요. 우리가 왜 총을 들 수밖에, 왜 시민군을 만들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죠? 각 학교마다 공수부대를 투입하고 이에 반발하는 학생들에게 대검을 꽂고 돌격 앞으로를 감행했다는 거죠. 너무나 경악스러운 또 하나의 사실은 20일 밤부터 계엄 당국은 무슨 명령을? 발포 명령을 내려서 무차별적으로 시민들을 학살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장을 지키고 우리 부모 형제들을 지키고자 총을 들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야기죠. 맞죠?
네.
자, 문제는 이 5.18 민주화 운동을 진압하고 나서의 상황입니다. 전두환은 아직 대통령이 되기 전이죠. 그죠?
네.
자, 본격적으로 무엇을 출범시키냐면 우리 국보위를 출범시킵니다.
자, 국보위는 줄여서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라고 하는 부서입니다. 오케이? 자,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를 출범시켜서 이 국보위는요, 어떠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냐면 우리 입법, 사법, 행정 있죠? 3법, 3권이라고 할까요? 3권. 이 국보위는 3권을 포괄하고요. 모든 것을 얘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얘들은 헌법에서 벗어난 존재입니다. 그래서 초헌법적인 걸로 할까요? 초헌법 기구였습니다. 그냥 헌법도 무시한 최고의 기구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얘들이 일단 대통령이 되기 전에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 뭔가 좀 인기 있는 활동들도 하긴 해요. 일단 부패한 있죠. 부패한 고위공직자를 처벌합니다. 정치적으로 좀 안 좋았던 애들 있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경제 문제가 좀 시급하잖아. 우리 지금 어디에다가 집중 투자되어 있어요? 중앙이죠. 중화학. 중화학에다가 너무 돈을 많이 투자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중화학 분야에 투자를 재조정합니다. 너무 많이 투자되어 있던 거야. 그리고 또 어떤 걸 하냐면 여러분들이 좀 좋아할 수 있는 제도일 수도 있는데 가외를 금지시킵니다. 그래서 학생들 학교 마치고 학원 못 갑니다.
오, 좋은데?
무조건 학교 교육만 해라. 학교 밖 교육은 금지시킨다. 그래서 학원 쌤들도 만약에 이거 가르치다 걸리면은 잡혀갑니다. 학부모도 처벌받고. 그래서 가외 금지 이러한 것도 했고, 그 다음에 우리 얘들이 군인들이 많이 하는 거 있잖아. 정치 활동을 어떻게 할까요? 모든 정치 활동을 금지시킵니다. 그 다음에 요 모습 보이죠? 우리 지금 언론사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언론사 많죠? 얘는요, 모든 언론사를 통폐합시킵니다.
하나로요?
하나로. 그래서 여기 보면 1980년 11월 12일 언론사 대표들은 신군부 세력의 강요에 못 이겨 통폐합 각서를 작성했다. 그래서 전국의 11개의 신문사, 27개의 방송사, 6개의 통신사가 모두 한 개로만 합쳐진 겁니다. 이제 딱 하나의 방송사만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 너무 깡패들이 많다라고 해가지고 무슨 교육대를 만들어 버려요?
3초.
우리 삼청교육대 말 들어봤어요? 삼청교육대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읽어볼까요? 신군부는 계엄 포고령을 통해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불량배들을 검거하겠다고 발표해요. 실제로 4만 명에 가까이 되는 사람들을 어디를 보냅니까? 삼청교육대에 보내서 교육받게 했습니다. 당시 언론은 삼청교육대 운영을 불량배들을 참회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한 순화교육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교육 과정에서 많은 가혹행위가 있었고 불량배와 관련 없는 사람들도 잡혀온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누가 많이 잡혀갔을까요? 불량배들 당연한 거고 누구? 학생들. 대학교에서 시위하면 불량배로 다 잡혀갑니다. 그런데 그리고 실제로 전두환 시기에 밖에 문신 있는 사람이 없었대요. 술집에서 뭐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 없었대. 막 행패 부리면 다 잡아갑니다. 그냥 다 잡아갑니다. 술 먹고 시비 걸면 바로 잡아갑니다. 삼청교육대로. 그래서 나름 사람들은 불량배가 없어져서 좋았다는 말도 있습니다. 근데 불량배만 없어진 게 아니라 학교에 갔던 내 자식도 없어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이러한 이야기들을 어디에서 한 거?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에서 했던 겁니다. 어디에서 했던 거라고요? 국보위에서 했던 거예요. 아직 대통령이 되기 전입니다. 알겠죠? 자, 우리 경제 이야기 조금만 볼게요. 자, 우리 교과서 227페이지에 보면은 우리 그 전에 했던 겁니다. 자, 우리 보면은 실제 1980년도에 경제 위기가 나타납니다. 우리 그때 2차 석유파동 기억나죠?
네.
박정희 정부가 흔들리게 된 경제적인 큰 타격. 2차 석유파동이 나타났고요. 우리가 중화공업을 육성시킨다는 문제로 인해서 중화공업에 투자하고 또 투자하고 또 투자하고 이러한 무슨 투자가 많았다? 중복 투자가 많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요 시기죠. 맞죠? 경제 성장이 안 되고 있는 시기잖아. 그죠? 맞아요? 그리고 물가 상승률 봐보세요. 몇 프로입니까? 28.7%입니다. 미친 물가죠. 물가가 30% 오른 겁니다. 체감 가능해요?
아니요. 육개장에 1,300원?
어? 체감 가능해. 예를 들어서
새콤달콤이 한 1,000.
우리 일단 10,000원짜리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얼마 된 겁니까? 13,000원 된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죠. 그래서 전두환은 일단 이 경제적인 혼란부터 수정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했냐면 우리 이 당시에 부실기업들이 많았거든. 돈 별로 없는 기업. 부실기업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뭔가 얘는 안 될 것 같은 기업들은 일단 다 정리해버려요. 그리고 중화공업을 좀 손봐야겠지, 그지? 그래서 중화공업에 중복 투자를 금지시킵니다. 그래서 한 번만 투자하면 됐지, 이 사람 저 사람 다 투자하지 마라, 이러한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조금 폭등한 물가를 좀 잡으려고 했던 게 전두환이었습니다. 알겠지? 이 내용도 잘 봐놓으세요. 알겠죠?
네.
자, 그리고 우리 아직까지 헌법 안 고쳤잖아. 어디에서 뽑겠습니까?
통일 주체 국민위원회.
통일주체 국민회의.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어떻게 했냐면 강제로 누구를, 강제일 겁니다. 거의. 갑자기 최규하 대통령이 나 이제 대통령 그만할래 그래요. 아마 전두환이 압박했지 않았을까요? 맞죠? 그래서 최규하 대통령이 하야하니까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누구를 선출해버린 겁니까? 전두환을 선출해버린 거죠. 그럼 전두환은 몇 번째 대통령이 된 거예요?
11번.
11번째 대통령이 된 거죠.
네.
그리고 나서 바로 무엇을 해버립니까? 8차 개헌을 단행하죠. 헌법을 바꾼 겁니다. 이 헌법, 이거 어디에서 바꾼 겁니까? 여기서 바꾼 거죠. 국보위에서. 국보위 개헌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 12.12 쿠데타 전두환이 신군부에 의한 개헌. 자, 국회에 대한 대통령의 우월적 지위를 이야기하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대통령을 누가 뽑는데요?
선거인.
선거인단에 의한 간선제입니다. 우리 이걸 좀 체육관 선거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두환을 체육관 대통령이라고도 이야기하거든. 우리 서울에 가면 장충체육관이 있어요. 우리나라 돈 없어가지고 옛날에 필리핀이 만들어준 겁니다. 필리핀이 우리보다 잘 살았었거든.
아,
그래서 거기에서 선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8차 개헌은요, 우리 중요한 내용은 일단은 대통령을 몇 년만 한다는 거냐면 대통령 몇 년? 7년입니다.
7년이.
7년이고 단임제입니다. 단임제. 몇 번 할 수 있다는 거?
한 번만.
딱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7년 단임제. 그리고 어디에서 뽑는다? 선거인단에 의한 무슨 제?
강선재.
간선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를 다른 말로 체육관 선거라고도 한다라고 이야기했지?
네.
네.
자, 그리고 헌법 바꿨으니까 다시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헌법대로 뭘 뽑아야겠죠?
대통령.
대통령을 뽑아야겠죠. 그래서 바로 뽑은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아까 전에 누가 질문했었잖아.
네.
왜 바로 뽑았냐고.
네.
헌법을 바꿨으니까. 우리 예전에 박정희 때도 그랬잖아.
Yes, sir.
우리 삼선개헌으로 대통령 되고 나서 유신개헌에서 헌법 바꾸고 나서 바로 다시 대통령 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렇네요.
자, 그래서 12대 대통령으로 또 누가 뽑힌 겁니까?
전두환.
전두환.
전두환이 뽑힌 거죠. 자, 11대 대통령 전두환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뽑혔습니까?
아니요.
아니죠. 체육관에서 누구에 의해서? 선거인단에 의해서 뽑힌 겁니다. 알겠죠? 이거 잘 기억하세요.
네.
선거인단에 의해서 전두환이 뽑힌 거야. 알겠죠?
네.
야, 알겠냐고.
네.
그 다음에 또 11대 총선에서 뭐 이러한 결과들을 가져옵니다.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이 전두환이 했던 이야기들을 몇 개만 좀 나열해 볼게요. 알겠지? 3분 남았지만. 자, 우리 아까 전에 언론사 통폐합 했잖아. 그죠?
네.
여기다가 한 발 더 나아갑니다. 뭐 어떤 걸 만드냐면
보도지치.
보도지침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신문사에다가 미리 쪽지에 써가지고 전두환이 줍니다. 이것만 보도할 수 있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른 거 보도 못해요. 전두환이 보도지침을 내린 것만 뉴스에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지침을 통해서 언론을 통제한 거죠. 그죠?
네.
오케이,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우리 이때 우리 예전에 중앙정보부 있었죠?
네.
기억나요? 중정?
네.
중앙정보부. 이거를 뭘로 바꾸냐면 이때 들어봤죠? 안기부.
아, 네.
안기부로 이름을 바꿉니다. 이 안기부의 full name은 국가안전기획부라는 건데 뭐 중앙정보부랑 똑같습니다. 안기부로 명칭을 변경하고요. 이 안기부하고 이 경찰 애들이 누구를 탄압할까요? 언론과 민주화 운동을 탄압합니다. 이 안기부에 끌려갔다 그러면은 바보 돼서 나온다고 하잖아.
고문대사.
안기부 끌려가면 그냥 뭐 죽은 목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썩었어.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이것도 여러분들 좋아할 수 있어요. 인기 있는 일을 많이 했어. 학원 자율화 정책을 시행합니다. 학원 자율화. 어떤 거냐면요. 학원 자율화는 학교에 있잖아. 학교에 교복을 자율화합니다. 그 다음에 두발, 우리 지금 두발 자유화는 풀렸죠? 이 두발을 자유화합니다. 그 다음에 몇 가지만 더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야간 통행 금지를 해제합니다.
와우.
그래서 밤늦게 이제 막 돌아다녀도 돼요. 이때부터 이제 365일 술 먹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하냐면 이때부터 이제 해외여행 자유화합니다.
오.
이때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 해외여행 마음대로 갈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하냐면 우리 3S 정책이란 걸 하는데
3S?
우리 S가 3개 나오는 겁니다. 한 개는 스포츠. 이때부터 프로야구가 출범합니다. 프로야구. 그 다음에 S, 스크린. 영화관. 영화관들이 막 만들어져요. 영화관. 야한 것들도 이제 막 영화관에서 상영하고 시작합니다. 야한 것들. 그래서 우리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전두환의 무슨 정책? 유화 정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를 통해서 뭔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을 좀 덜 갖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알겠죠? 우리 S 중에 프로야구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꾸 마지막 것만 기억하지 마. 알겠지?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